안녕하세요. 익산의 우림가전센터입니다. 아, 일월 팔공이공이라는 어, 온열매트 조절기 고장이 나가지고 수리를 다 마쳤습니다. 지금 이렇게 생긴 거 어, 팔공이공입니다. 어, 수리를 다 마치고 어, 지금 전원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넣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네, 불이 반짝반짝 합니다. 여기서 요거를, 자, 이렇게 불에 들어오죠. 어, 조립을 해서 어, 자, 이렇게 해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리가 다 잘 돼 가지고 어, 지금 현재 조립을 해서 출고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자체는 부속 자체가 아, 지금 현재 에, 단종이 돼 가지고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수리를 해서 써야 되기 때문에 언제든지 익산 우림가전센터로 보내주시면 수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팔공이공, 어, 팔공이공, 어, 온열매트 조절기, 예, 수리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